이서야 너무 귀엽다. 그치?
해볼까요? 쭉.
신발 어때, 이서야? 편해?
귀여워.
맞아요. 이서야, 토끼 어떻게 꺼내? 토끼 그 안에 토끼 있지? 토끼 한 마리 꺼내서 주세요. 아, 고맙습니다. 한 마리 또 주세요. 할 수 있어. 옳지. 또 한 마리 더 주세요. 한 마리, 두 마리. 또 어딨어, 한 마리? 우와, 세 마리 다 찾았다. 넣어봐, 이서. 그 친구도 넣어주세요. 또 한 마리 더. 우와, 우와, 잘했어요. 박수, 박수. 잘 안 들어가? 같이 보자. 이서 옷 왔어. 이서 옷 이거 뭐야? 많이 왔다, 그치? 하나씩 뜯어볼까요? 와, 너무 귀엽다, 이서야. 그치? 또 이서 내년에 입을 수 있겠다. 짜란. 이거 뭐야? 샌드위치네. 와, 샌드위치 티셔츠다. 응, 이것도 볼래? 이서가 뜯어봐. 응. 안에서 꺼내주세요. 옳지. 아, 이거 뭐야, 이서야. 이거 봐봐. 이서 조끼 너무 귀엽다. 이서야, 너무 귀엽다. 그치? 응. 자, 옳지. 짜자잔. 이서 가디건이다.
이서 옷 부산에 내년에, 그치?
여기다 놓자. 돌곰돌곰돌곰돌이 어디 갔어? 토끼들. 집어넣어놓고. 토끼 아예 안 돼, 물면. 토끼가 아이고 아파. 이서야.
이서야, 저리 가봐. 아빠가 부르잖아.
이거 뭐지?
헉, 저거 뭐야, 이서야?
자, 이거 여기 브이로그 보세요, 우리. 이거 그래서 이렇게 하는 거, 이렇게 써놓는 거 어렵겠다.
뭐?
엄마도 이렇게 하는 거.
조금 식혀야겠다. 다 됐는데 너무 뜨거워서 식히고 먹자.
고추장 주세요. 괜찮아. 아빠가 줄게.
괜찮아.
여기 있어. 그거 만지지 마. 응, 세봐. 괜찮아. 그거 지지야.
거기 떨어졌어? 괜찮아, 이서야. 이서가 재채기해서 떨어진 거야.
봐봐, 이서야. 손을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오, 아빠 해줄게, 아빠가 해줄게. <laughs>
발을 왜 올려놓는 거야?
자, 두 개 마시면 안 되고. 여기 앉아볼까 우리?
아, 맘마 하고 있어요.
오고 맛있다. 이건 무슨 이렇게 맛이? 엄마 고맙습니다 해야지. 봤어? 여보? 엄마 고맙습니다 해야지.
어떻게 하는 거야, 이서야?
엄마 고맙습니다.
고마워, 이서야. 맛있게 먹어줘.
너무 맛있어요, 엄마. <laughs>
우리 아기들도 그렇고 우리 어른들도 마찬가지죠. 사실은 쉬운 길을 이렇게 이리저리 잘 찾아가는 기본 습성이라고 해야 될까요?
자,
이서 집에 가보세요. 이서 집 어딨어? 거기가 이서 집이야? 헉, 이서 집 너무 아늑해 보인다. 좋아? 엄마 거기로 가서 누울까? 이서 누워봐. 이서 어떻게 누워? 어떻게 누워? 눕는 거 보여주세요. 누워보세요. 그렇게 누울 거야? 아니야. 와, 이서가 혼자 성공했어. 최고. <laughs> 꼭꼭 씹어 먹어. 물 줄까?
이서야, 이거 너무 맛있다.
오, 맞아. 요것도 부들부들이에요? 단추, 아, 색깔 똑같다고. 맞아. 요거랑 요거랑 원기둥 색깔이 똑같네. 부들부들이에요? 해볼까요? 쭉. 그렇지. 안에 있어요?
서볼래? 이서 서보자. 걸어가봐. 응. 서봐 한번, 이서야. 옳지. 이서 일로 와봐. 엄마가 신발 벗겨줄게. 이쪽으로 와봐. 일로 와봐, 이서. 이쪽으로 와봐. 신발 어때, 이서야? 편해?
붕어빵 어디 있어요? 네, 붕어빵. 붕어빵. 짜자잔. 나, 어디 갔어? 우와. 노란색 붕어빵. 아이고, 참. 빨간색 붕어빵. 먹고, 맞춰놓고. 지글지글지글지글지글. 내가 열어줄 거야. 우와. 빨간 붕어빵 만들었지.
근데 만약 이게 너무 인위적이면 안 넣으셔도 돼요.
이거 저희 그 뭐지? 시어머니 유품이에요.
진짜요?
네.
오, 너무 멋있다.
제가 갖고 왔어요. 그쵸. 다들 물어보더라고, 어디서. 왜냐면 이렇게 기본으로 된 진주 목걸이 찾기가 힘들더라고요.
맞아요. 그리고 예쁘지 않아요.
맞아요. 이렇게.
그쵸?
네.
요쪽 보는 게 더 예쁘죠?
네.
요 라인이 있어서.
귀여워.
맞아요. 그러면 딱 안 보이고 예쁜 것 같아요.
네.
그래서 만약에 얘가
이렇게 넣을까요? 너무 긴가?
그 정도 넣으셔도 돼요. 앞에서 그렇게 막 엄청 잘 보이지 않잖아요. 그쵸?
네.
말을 저 뒤에서 넣기 너무 잘한 것 같아요.
맞아요.
그쵸? 할머니 방 가자.
완성했네. 헉, 띠도 했어. 다시 붙여봐, 이서야. 어이지. 잘했다. 다른 거는 엄마 주는 거야? 또 하나 더 해볼까? 또 하나 더 해볼까? 여기도 붙여볼까? 콩. 자.
응. 뭐야, 이거 연필 같다, 이서야. 이렇게 쓰는 연필 같이 생겼다.